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조은석 특검이 외환죄 수사를 본격화했습니다. 태풍이 몰아치듯 조은석 특검은 14일 오전 9시부터 국방부, 드론작전사령부, 국군방첩사령부, 국방정보본부, 국가안보실 등 군사 관련 장소 24곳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여기에 김용대 드론작전사령관의 자택도 포함됐습니다. 이미 드론작전사령부가 증거를 인멸하고 있다는 내부의 제보가 나왔고, 특히 최고위원회의에서 김병주 최고는 충격적인 발언을 합니다.
2024년 10월 3일입니다. 드론사 예하부대인 백령도 101 대대에서 무인기 2대가 새벽 2시부터 10분 간격으로 이륙했고 평양을 거쳐 새벽 6시쯤 복귀했습니다. 비행기록과 여러 증언을 통해 확인한 내용입니다. 구체적인 목표 좌표도 파악됐습니다. 김정은의 관저로 알려진 15호 관저 일대입니다. 밤 11시부터 10분 간격으로 백령도에서 넉 대를 날렸습니다. 그중 한 대는 다음 날 새벽 2시 반쯤, 두 대는 3시쯤 복귀했습니다. 한 대가 복귀하지 못한 겁니다. 남측이 10월 9일 평양에 무인기를 날려보냈다라고 북한이 공개한 그날과 일치합니다. 특히 당시 목표 좌표는 15호 관저 상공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신나간 윤석열과 김용현이 김정은 관저를 노린 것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실제 전쟁에 매우 가까이 다가가 있었던 겁니다. 이런 자가 지금 구속되고 나서 선풍기니 에어컨 타령을 하고 있으니 기가 막힐 노릇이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 또 빵 터지는 집단이 있지요. 한준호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혁신위원회가 지난 10일 국민과 당원에게 드리는 사죄문을 발표해서 윤석열의 비상계엄 등 5가지 문제에 대해 사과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와 관련해서 나경원 의원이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 왜 자꾸 사과하느냐라는 취지로 볼멘소리를 했던데요. 그러면서 민주당 폭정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내부 총질만 했던 분들이 먼저 사과해야 한다라고 주장도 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나경원 의원 본인은 국민께 사과드릴 생각이 추호도 없다라는 것이겠죠. 따지고 보면 계엄 직후 윤석열과 통화를 한 장본인이 바로 나경원 의원이기 때문에 사과할 때가 아니라 수사를 받아 마땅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한쪽에서는 자당의 부족함을 반성하면서 혁신을 하자고 하는데 당대표 출마를 저울질하는 사람들은 구태를 반복하면서 정부 여당 공격에나 열을 올리고 있으니 이 다가오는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질이 멸렬할 것이 예상됩니다.
자, 이런 국힘의 끝없는 도발은 마치 두려운 개가 짖듯 내란공조 혐의로 그야말로 패닉 그 자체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조은석 특검은 이런 국힘을 정조준했습니다. 한겨레 단독, 특검, 국힘 계엄 해제 방해, 전담팀 꾸려 라는 기사에 따르면 국힘의 의원이 12.3 비상계엄 선포 직후 국회 비상계엄 해제 요구 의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서 전담팀을 꾸렸고, 그러니 윤석열과 통한 추경호와 나경원은 빼박이며 계엄 해제 이후 윤석열과 통한 국힘 의원들에 대해서도 조사할 것으로 보인다 보도했습니다. 자, 이런 내란 정당이 7개의 기준을 정하고서 청문을 검증하겠다는 것이 얼마나 코미디냐 이거지요. 그리고 그 코미디는 한치의 예상도 어긋나지 않았습니다. 과방위에서 국힘은 과기부 장관의 인사청문회에 어울리지도 않는 최민희 독재, 이재명 협치라는 팻말을 거는데,
국회법 제49조 제1항과 제145조에 따르면 위원장은 회의장에서 의사를 정리하고 질서를 유지하며 사무를 감독하는 권한이 있습니다. 또한 국회법 제148조는 회의 진행에 방해가 되는 물건을 반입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의제와 아무 상관없는 저 피켓은 오늘 인사청문회를 진행하는데 방해되는 물건으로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국민의힘 위원들께서 부탁하신 피켓을 제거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최형두 간사와 여러 가지 협의를 했습니다만 그 협의 내용이 지금 국민의힘에 의해서 거부당했습니다. 제거하지 않으실 경우 위원장의 질서 유지권에 따라 피켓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최형두 간사님 제거해 주십시오. 네, 2분 드리시고 김영 간사에게도 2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당 내에서 우리 당 상임 우리 위원들끼리 숙의 끝에 내린 결론입니다.
퍼포먼스 하는 것도 10시부터 11시 반까지 1시간 반 했으면 충분하다 생각됩니다. 만약에 이것이 회의 진행 방해가 아니라면 무엇이 회의 진행 방해입니까? 지금 앞에 쭈르륵 있어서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저 글씨 때문에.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피켓이 회의 진행을 방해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위원장님께서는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진행해 주시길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특히 오늘은 이재명 정부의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의 인사청문회입니다. 최민희 위원장에 대한 그 어떤 내용도 다루는 주제가 아니고 그래서 이것은 명백하게 허위 조작 정보임이고요. 가짜뉴스를 근절해야 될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소관에도 맞지 않는 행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저희가 첫 내각 인사청문회인 만큼 거기에 야당은 충분히 본인들의 의사를 표명했기 때문에
저는 좀 아까 최형두 간사님과 국민의힘 두 분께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드리면 민주당도 두 분이 관련하여 의사진행 발언을 하고 나서 피켓을 띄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의견이 나와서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협의가 국민의힘 쪽에서 잘 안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국회법에 따라 경호에게 이 피켓을 뛸 것을 요청드립니다. 띄워주세요.
아, 띄워주세요. 예. 뛰세요. 뛰세요. 자, 이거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뛰세요. 뛰세요. 자, 제가 지시했습니다. 뛰세요. 자, 이거 선진화법 위반으로 고발하겠습니다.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국회법 제145조에 따라 질서 유지권을 발동합니다.
과기부 장관 인사청문회에 맞지도 않는 팻말을 걸어놓고서 결국 선진화법 위반으로 고발당하는 요절복통 국힘이 아닙니까? 외통위도 빵 터지는 것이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를 검증한다며 김기현은 땅 의혹을 꺼냅니다.
순창군, 전북 순창군 동계면 어치리에 있는 전 농지죠. 전 약 614평을 2021년 1월 달에 이전하셨던데 질문하겠습니다. 간단간단하게 질문드리겠습니다. 전 소유자인 박홍조 씨와 어떤 관계이십니까?
전혀 관계없습니다. 동네 이장입니다.
그런데 같은 주소지에서 거주하셨습니까?
주민등록지를 한 거는 잘못됐습니다.
그럼 위장전입한 것은 사실이네요. 그죠?
맞습니다.
그 위장전입한 이유는 영농거리가 멀면 안 되니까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위해서 그러면 가까운 곳으로 이전한 것이네요. 그죠?
사실과 다릅니다. 왜냐하면 전주에 살아도 농지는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취득할 수 있지만 신청하고 난 다음에 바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심사하는 과정에서 1시간 거리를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느냐라는 문제가 생길 것이니까 500m 거리에 있는 이장 주소지로 위장 전입한 것 아니냐라고 묻는 겁니다.
지방자치단체는요, 우리 지역구 갖고 계시니까 아시겠지만 농촌 소멸 때문에 귀향, 귀농, 귀촌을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지원합니다.
아니라고 말씀하시지만 국민들이 납득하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리고요.
마을 주민들도 환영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1개월 후에 본인은 왜 전주시로 주소를 이전했습니까?
오랜 일이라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만 아무튼 제가 지역구가 있는 지역이니까 거기에 있는 것이 맞는데 그 전입 주민등록이 그렇게 옮겼던 것은 좀 불찰이었던 것 같습니다. 살지 않은 건 맞습니다.
그런 다음에 2개월 후에 배우자는 농지를 취득했습니다. 아예 농지를 취득할 목적을 가지고 그럼 주소지를 허위 이전한 것이네요.
그 농지 600평은 집을 짓기 위해서 산 것이고요.
그렇죠?
사실은 제가 50년 만에 귀향하면서 선대로부터 물려받은 논, 밭, 임야 그동안 버려놓고 있었는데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은데요.
그것을 영농하기 위해서.
좋은데요. 그런데 귀향한다 그러면 주택을 사서, 대지를 사서 주택하는 것이 고위공직자를 하셨던 분이고 앞으로도 그런 활동을 하실 분의 처신에 합리적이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농업취득증명서를 엉터리로 해서 신청했다. 농업경계서를 엉터리로 해서 신청했다. 이게 허가가 났다. 이거 압력을 행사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듭니다. 어떻습니까?
지방자치단체가요, 그 집을 지으려는 사람에게는 절대 농지까지도 일반 농지를 다 대지로 전용, 적극적으로 전용해 줍니다.
허위 증빙 자료를 제출해서 결국은 거짓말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사과를 하고 그 점에 대해서 잘못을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습니까?
색안경을 끼고 보면 모든 게 의혹투성입니다. 그러나 역지사지해 보면 그것은 하나도 부당한 위법 사실이 없습니다. 네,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 제가 주택을 대지로 바꿔서 이제 주택 공사를 하는 과정에서 인접 옆에 있는 토지가 아무래도 공사 중에 훼손이 되죠. 그래서 그 집, 그 마을 주민이기 때문에 마을 주민께서는 양해를 했지만 그래도 내가 그게 작은 조각 땅이었어요. 160평짜리. 제가 그 훼손된 땅을 매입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또 도로 부지로 예정돼 있어서 그 절반은 도로로 수용되고 나머지 80평을 제가 1,000만 원을 주고 매입을 했습니다. 다 잔금을 줬습니다. 그런데 도로가 나야만 분할이 되기 때문에 등기를 할 수가 있어서 제가 아직 등기는 안 넘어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재산 등록에도 누락이 돼 있습니다만 그게 두릅밭입니다. 근데 제3자가 보기에 색안경을 끼고 보면 아, 이거 지 땅도 아닌데 두릅밭이라고 거짓말했구나. 그런데 사실은 계약서도 있고 이제 등기 절차를 안 한 그런 상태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김기현 의혹 중 고래고기 다음으로 유명한 것이 울산 땅으로 시세 차익을 올렸다는 의혹이 아닙니까? 청문 슈퍼위크가 끝나면 국힘의 지지율 10%대도 붕괴될 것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